영광.
네, 그러면 이제 식사 좀 기도하고, 네, 식사 같이 하도록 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어, 원래는 그 등수가 삼 등까지 있습니다. 어, 장려상, 희망상, 대상 삼 등인데 어, 갑자기 심사위원장 위원팀에서 아, 이분 두 팀한테 인기상을 주고 싶다. 근데 인기상이 준비가 안 돼가 있는데 제가 긴급으로 삼만 원짜리 상품권을 만들어 가지고 두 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기상 두 분. 아, 마지막 피날레 해주신 우리 배차수 총회장님 앞으로 좀 부탁. 총회장님. 네, 인기상. 아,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시면 되고요. 자, 역대, 역대, 내 이제까지 이런 건 한 번도 없었는데, 아, 총회장 앞으로 계시, 계속 계시면 돼요. 한 번도 없었는데, 우리 본당에, 제가 이제 사십 대에서 오십 대로 변경이 됐는데, 우리 사십 대에서 노래 한 곡을 하신 분이 있어요. 누군지 아시죠? 누굴까요? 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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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미. 예, 인기상. 최고의 인기상이에요. 어, 제가 주는 거 아닙니다. 어, 회장님 들어가셔버렸네. 자, 자, 이제 세 명 상, 그 상을 드릴 거예요. 인, 상 이름은, 어, 인기상, 장려상, 그 마지막이 대상인데, 인기상, 장려상은 금액이 똑같아요. 상품권 오만 원에 식사권 오만 원 해가지고 토탈 십만 원 상당의 상품이 나갑니다. 에밀리아 수녀님 혹시 계세요? 네, 에밀리아 수녀님 한, 한 나와주셔가지고 음. 에밀리아 수녀님이 시상해 주실 거예요. 빰빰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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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 아, 저보다 역시 고수시죠. 자, 아까 노래하신 분 중에 제가 좋아하는 바람찬 흥남부두. 바람찬 흥남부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이 기쁨을 축하합니다.
아, 에밀리아 수녀님 아직 가시면 안 돼요. 하나 더 할 거예요. 네, 한 분 더 있어요. 자, 이번에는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이 등, 삼 등 의미 없다 그랬는데 이제 두 번째에 해당하시는 분이에요. 우와, 잘못된 건 아니겠지. 구은아. 자, 우리 에밀리아 수녀님이 마지막 오늘 노래자랑 대망의 일 등까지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예? 아니요, 신부님은 저거 삼십만 원짜리로 갑니다. <laughs> 우리 아마 본당에서 신자 중에는 제일 젊으시지 싶은데 대망의 일 등! 육십 주년 기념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학가 하시다가 나오셨는데 그 일 등 누구냐? 최명환 안토니오.
저는 사실 이번에 나온다 생각도 안 했는데 우리 성우회 회장님이신 이 손스테파노 씨가 그 우야든지 한번 나가 노래, 노래 한번 하라고 그래가 억지로 끌리 나왔는데 사실 저는 이 세상에 태어나가 살면서 상이라고 딱 좀 두, 두 번째 받아봅니다. 이거 우리 지난번에 우리 한 십 년 전에가 우리 노래했을 때 그때 우리 일 등은 우리 박안나 우리 <laughs> 누님이 하셨고 제가 이 등을 했는데 오늘 또 이거 영광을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회장님 제 얘기 빼놓으시네. 제가 월요일날 전화해가지고 회장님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노래 한 곡 하이소.
그럼 우리 저 생각 우리 우리 단장님이 옛날부터 이 노래 한번 하라고 여러 번 부탁을 받았는데 그럼 오늘 끌리게 한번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노래하신 분 빨리 나오십시오. 참가상 한 개씩 드리겠습니다. 빨리 나오세요. 빨리 노래하신 분, 노래하신 분. 예? 어, 노래하신 분 나오세요. 예, 노래하신 분 없어요.
남나? 남으면 아예 남으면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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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받아 받아.
이게 삼만짜리잖아.
삼만 삼만. 어, 똑같 삼만. 똑같 삼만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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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보신 분 나오시면 돼요. 어, 평엽 회장님 아까 투, 추첨 한번 해줬어요. 어, 했어요. 했으면 원장스님 했고, 아, 시문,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 이제 그, 이제 곧, 곧 마지막입니다. 네. 자, 대망의 대망 대망의 대망의 삼십만 원. 아까 이름 불러주셨던 분들 이거 그대로 다시 들어갑니다. 네, 그대로 다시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첨, 신부님이 추첨해 주실 거예요. 예, 주최 측의 농간은 없습니다. <laughs> 자, 대망의 서티,
네, 두구두구두구두구. 야, 뭐 이렇게 그냥 영 점 일 초 내에 뽑으셨습니다. 예.
와, 천만다행이다.
뽑, 예.
이분 집에 가셨다. <laughs>
이기 때문에 많이 기다리셨죠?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가브리엘라인데 김옥영 가브리엘라입니다. 계시는가요? 없어요?
네, 안타깝습니다.
나중에 또 뽑자.
안타깝습니다. 꼭 전해주세요. 아시는 분 있으면 꼭 전해주세요. 땅을 치고 통곡한다.
아이고, 이번엔 남자다. 요한, 요한 건군대요. 한 분밖에 없어요. 이재훈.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정말 복 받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때까지 이분들이 기다렸습니다, 사실. 주세요.
자, 단상에 올라오셔서 전달하세요. 예, 신부님 단상에 올라오셔서 전달하세요. 자, 단상으로 올라오시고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예, 그래도 자,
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대안성당 사, 설립 육십 주년. 이야, 대망의 예, 소감 한 말.
조금 떨립니다. <laughs> 예, 대안성당 육십 년 참 깊은 날입니다. 제가 사실상 대안성당 국민학교 오 학년 때 대안성당이 처음 생겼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답니다, 안 답니다, 답니다, 안 답니다 하면서 지금까지 흘러왔습니다. 다들 우리 교우님 덕분에 우리 성당이 잘 돼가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주님 사랑 많이 받고 열심히 신앙생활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라는 게 아니고 본인은 어떻게 한다고 얘기해야지. 본인은 바라는 게 아니고 본인은 어떻게 한다고.
참 어려운 질문이네. 나 반납할랍니다. 예.
예, 다시 뽑겠습니다.
어디다가 <laughs> 예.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디 많이 지겼는데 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상의 힘이 이런 겁니다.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이거 봐. 마지막 상 다 주면 집에 가려고 보따리 든다. 아직 남았어요. 아직 남았어요.
아직, 아직 제 손에 남아 있어요.
마지막, 마지막 상이 남았어요. 마지막 상.
마지막 남아 있어요. 남아 있는데 요거는 제가 보고 드릴 거예요. 신부님 마지막 그 말씀과 강복으로 이 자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좀 빨리 끝내자 한 게 지금 좀 어중간한데 밑에 베트남 미사를 하면 지금 마칠 시간이 비슷하네요. 그래서 그렇게 한 거고, 아무튼 인간적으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저는 너무 기뻤어요. 여러분들이 같이 어울리는 모습 보고 또 즐거워하는 모습을 직접 보니까 또 그래서 함께 어울리니까 내 감정이 상당히 즐거웠습니다. 오늘 미사만 하고 이래 헤어졌으면 사실은 많이 서운한 감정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진짜로 그런 심정 여러분들 잘 이해하죠? 예, 그래서 더 여러분과 함께 이 어울리는 이 자리가 나름은 즐겁고 기뻤고 여러분도 그런 자리, 자리였으리라 확실히 믿습니다. 그래요. 우리 다 함께 그래도 많이 남으셨네요. 그런 의미에서 육십 주년 축하도 하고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칩시다.
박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래요. 이 자리 그래도 우리가 즐겁게 많이 남게 해준 또 진행자뿐만 아니라 오늘 또 대구 연예예술협회에 함께 해주시고 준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 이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면서 박수 한번 드립시다.
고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뭐 감사할 사람이 많네요. 오늘 사회분들도 수고하셨고 심사위원분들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심사위원분들이 회장님하고 재무위원장님 또 평의위원장님이 다 이 추진위원회 두 달 전부터 매주 한번 모여가지고 회의한다고 애를 먹었어요. 근데 하나씩 하나씩 해결이 되면서 오늘 나름 대주교님도 그래도 뜻깊게 잘 치르고 보내드렸고 또 마지막까지 여러분 많이 남아서 같이 어울리면서 이렇게 즐거운 모습을 보니까 제가 인간적으로 힘이 나네요. 물론 하나님이 주신 힘은 아까 미사 때 또 받아서 성령의 힘이 또 내 안에 충만하겠지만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즐거움이 또 저에게 큰 자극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자극이 되죠? 그래요. 오늘의 이 즐거움이 우리 공동체에 또 큰 힘이 되어서 우리 공동체가 어쨌든 우샤우샤 하면서 잘 해나가는 그런 공동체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올해 희년의 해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기쁜 게 좋은 거예요. 영적으로도 기쁘고 또 우리가 이처럼 함께 어울리는 이 잔치가 기쁘고 그래서 이 기쁨이 또 하나님께 감사가 되고 그 영광이 되어서 우리에게 축복이 많이 내려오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혹시 오늘 뭐 선물 못 받은 분 많겠지만 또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집에 갈 때 그래도 오늘 즐거운 마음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건강하게 조심해서 돌아가세요. 예, 박수 한번 칩시다.
예, 자 모두 일어나서 마친 강복하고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수고들 많으셨습니다.